아이 참 다시 세 아이고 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학래입니다.
딱딱 못 맞춰. 다시 시작.
어이, 참 그런 거 맞힐 필요 없어.
안녕하세요. 그래요?
그냥 하면 돼. 자, 다시 한번 하자.
아니 지금 자기 왜 엔지를 내?
그 자기가 엔진낸 거 아니야.
지금 엔지 안 내려고 한 거야. 저 낸 게 아니라 그냥 재미나게 하려고 그랬어. 그것도 하나 못 맞추냐고. 다시. 자, 시, 시, 시작.
학래형과 미숙 언니가 유튜브로 돌아왔다. 그리하여 채널 이름은 웃짜 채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학래고요.
저는 개그맨 임미숙입니다.
네, 함께 살고 있습니다.
네, 저희 부부예요.
<laughs> 네, 삼십 년째 함께 살고 있습니다.
네, 삼십 년째 아직 이혼 안 했어요.
아, 저 말입니까?
그게 유행어야?
유행어였어.
아이고.
아, 저 말입니까? 전 여러분들의 영원한 종입니다. 딸랑딸랑 딸랑 딸랑 딸랑.
나는 어떤 게 저기 유행어냐면, 어, 정말 여러분들 댓글 안 써주면 짐승 구독 이런 거 안 해주시면 어디가 떴나?
유행어. 어.
이것도 나 유행어였다?
음. 근데 지금 젊은 분들은 다 이거 몰라요.
<laughs> 그치?
젊은 사람 이거 지금 모바일 가지고 보면서 이?
다 옛날 거야.
이 사람들이 이런 게 있었나?
나 노래도 있었어. 아, 아, 아르바이트.
이랬어.
오늘은 유튜브지요. 짠! 텔레비전에서만 이렇게 우리 김학래 씨가 했고, 저는 그냥 중식당을 이제 계속 운영하고 있었는데 방송을 하도 안 하니까 아, 얼굴 좀 좀 비춰달라. 얼굴이 보고 싶다. 많이 늙었죠. 아, 참 남편을 잘 만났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laughs> 어떤 걸로 할까 생각했어요?
네, 웃기는 짜장 패밀리.
그러면 줄여서 뭐야?
웃짜 채날.
아, 웃짜 채날. 아, 웃짜 채날로 결정됐습니다.
될 수 있으면 동료들, 선후배 간의 얘기, 이런 뒷얘기를 많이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아, 좋다. 음흠. 음. 아, 그러면 우리 김학래 씨 돈 버는 얘기도 막 이런 강의하잖아요.
네.
그런 것도 좋겠다.
네.
여러 가지 뭐가 많네요.
음. 하여튼 뭐 닥치는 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음. 닥쳐!
네. <laughs>
<laughs> 안 웃긴다, 야, 이거. <laughs> 웃짜 채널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방식으로 가야 될지를 또 이렇게, 아, 구독해 주시고 얘기도 많이 나, 댓글도 남겨주시면 저희가 더 재밌고 감동 있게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예.
아, 우리 웃짜 채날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많이 사랑하려면 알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 댓글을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음,
구독, 알람. 네, 여러분들의 댓글을 확실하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참고로 해서 콘텐츠 만드는데 반영을 하겠습니다.
음.
가족이 되어주세요.
자, 그러면 웃짜 채날 많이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짜잔.
아, 이렇게 재미있으면 어제부터 시작할 걸 그랬슈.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해요. Let's get it!